2024년 8월 10일 토요일 캠프의 첫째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새벽 4시경에 일어나 준비를 마친 후 늦게 일어난 참가자와 함께 4시 30분경에 출발하였습니다. 갈맷길 코스로 걷는 캠프 첫날의 아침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이른 아침에 상쾌한 공기가 가득하고 새들의 지저귐이 울려 퍼지며 주변 자연은 고요함 속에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었습니다. 새벽의 가로등 불빛과 부드럽게 퍼지는 햇살이 어우러져 모든 것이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졸음을 깨우며 걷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아침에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조금씩 깨달음을 얻는 모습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는 설렘을 안고 함께 걸음을 이어갔습니다. 드디어 나루 쉼터에 도착하였고 이미 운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며 우리는 나루정으로 올라갔습니다. 나루정에서 바라본 나무 백일홍 꽃과 아파트가 어우러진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잔잔한 물결이 흐르는 낙동강 하구둑을 바라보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그 순간을 사진으로 담기도 했습니다. 캠프로 돌아가는 길은 온몸이 한층 가벼워진 듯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져 마치 날아갈 것만 같았습니다. 매일 아침 할머니와 산책하는 미키를 만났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미키는 너무 반가워서 한참 동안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할머니와 미키는 매일 산책을 한다고 해요. 지난번에 나루 쉼터에서 만났을 때는 야외 운동 기구를 하고 있는 할머니를 기다리는 모습도 보았죠. 할머니는 미키 덕분에 더 행복한 삶을 살고 계신다고 하셨어요. 아침 운동을 할 때마다 자주 마주쳤던 기억이 납니다. 하루도 미키 없이 살 수 없다는 할머니와 함께하는 미키는 정말 사랑스러운 강아지예요. 미키, 안녕. 달맞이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이 달맞이꽃 씨에서 추출하는 달맞이꽃 종자유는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채집하기도 하죠. 이름 모를 야생화도 너무 예쁘게 피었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이 정말 눈을 즐겁게 하네요. 아침 일찍 일어난 보상으로 충분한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요. 새벽 공기도 정말 좋습니다.
이제 출발 지점으로 곧 도착합니다. 건널목을 건널 때는 초록불이 켜졌을 때 안전하게 건너야 합니다. 오후 걷기 운동 출발합니다. 오늘은 새로운 코스로 걸어보고 싶어요. 새로운 풍경을 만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함께 걸어보아요. 구포뚝길 입구에 도착하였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걸어볼 준비가 되었어요. 구포뚝길은 정말 걷기 좋은 코스인 것 같아요. 양쪽으로 큰 나무들이 나뭇가지로 그늘을 만들어주어 햇볕에 가려지고 그 덕분에 걷는 동안 더운 날씨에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나뭇가지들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풍경도 너무 좋아서 걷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이렇게 새로운 걷기 운동 코스를 발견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능소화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그 넝쿨이 만들어낸 터널은 정말 아름다워요. 이곳에는 쉴 수 있는 의자도 있고 자전거 도로도 마련되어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건널목을 건널 때는 주위를 잘 살펴 안전하게 건너야 하며 자전거 타는 사람과 부딪히지 않도록 서로 방해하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이곳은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공간인 것 같아 서로 배려하며 안전하게 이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걷기 좋은 길을 걸으니 힘든 줄 모르고 기분이 정말 좋아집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이 가까이에 있다는 사실이 너무 기쁘게 느껴지네요. 열심히 걷기 운동을 하고 나면 단식 효과도 더욱 좋아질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건강을 위해 이렇게 시간을 내는 것이 정말 소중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중간쯤에는 야외 운동기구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곳을 그냥 지나치고 계속 걸어갔습니다. 운동기구를 이용하는 것도 좋지만 우리는 걷는 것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건널목이 있을 때는 주위를 잘 살펴야 합니다. 반드시 안전하게 건너야 하며 차량이나 자전거가 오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간중간 화장실이 있어서 정말 편리했어요. 관리가 잘 안 되는 곳들은 사용하기 불편해 가기 싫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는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안심이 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공간이니만큼 이렇게 청결하게 유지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위치 표시도 잘 되어 있어서 필요할 경우 매우 편리할 것 같습니다. 길을 잃거나 방향을 찾기 어려울 때 이렇게 명확한 안내가 있으면 안심하고 이동할 수 있어요. 자전거 길도 자전거 보관 장소와 함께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편리한 시설이 갖춰져 있어 자전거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더욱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작정 걷다 보니 너무 멀리 온 것 같아요. 이제 돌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돌아가는 길도 즐겁게 걸으며 주변 풍경을 감상해야겠어요. 화장실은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공간입니다. 외출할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잘 마련되어 있으면 더욱 안심하고 활동할 수 있습니다. 캠프에 돌아오니 편안한 휴식을 즐기며 대화를 나누는 참가자들이 행복한 모습이네요. 동반자들이 행복하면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분위기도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네요. 2박 3일 단식 캠프를 마치고 퇴실 시간이 다가옵니다. 참가자들이 함께 의논하여 준비한 보식으로 돼지고기 수육과 야채 볶음 등 맛있는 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행복한 시간입니다. 이 순간이 소중하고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모두가 즐거운 시간입니다. 이제 곧 퇴실 시간입니다. 최선을 다한 만큼 최선을 다할 상을 받았어요. 감사합니다.